흑마늘은 일반 마늘을 일정 기간 동안 발효시킨 것으로 발효 과정에서 마늘의 영양 성분이 변화하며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합니다. 흑마늘이 건강에 좋은 이유와 일반 마늘과의 차이점, 유의할 점, 그리고 섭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흑마늘의 건강 효능. 흑마늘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S알리시스테인 등 항산화 물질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흑마늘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감염과 질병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흑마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흑마늘은 염증을 줄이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만성 염증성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유익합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흑마늘은 특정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항암 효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흑마늘과 일반 마늘의 차이점. 흑마늘은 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일반 마늘은 자연 상태에서 섭취할 수 있지만 흑마늘은 일정 기간 동안 높은 온도와 습도에서 발효되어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마늘의 색이 검게 변하고 맛이 더 달콤해집니다. 발효 과정에서 흑마늘은 항산화 성분과 폴리페놀 함량이 증가하여 더 강력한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흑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있으며 특유의 강한 향이 줄어들어 먹기 더 수월합니다. 유의할 점. 흑마늘을 과다 섭취하면 위장 장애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질환을 앓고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인 경우 흑마늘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흑마늘도 피해야 합니다. 섭취 방법. 흑마늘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쪽에서 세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샐러드, 요거트, 스무디 등에 흑마늘을 추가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흑마늘 추출물로 만든 캡슐이나 보충제를 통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흑마늘을 물에 끓여 차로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흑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건강에 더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따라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